우리 대한민국은 분단국가라고 하는 특성 때문에 한반도의 지정학적 현, 현황이 경제, 민생 모든 영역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 민생 모든 영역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반도 긴장, 군사적 대결이 최근에 격화되고 있는데 나름 의미 있는 진척이 있어 보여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반도 긴장이 어느 때보다 높은데 트럼프 당선인이 리처드 그레넬 전 독일 대사를 북한 담당 특사로 지명했다고 합니다. 국무부 장관 후보로까지 거론되던 트럼프의 외교 책사를 북한 관련 임무에 지명한 만큼 한반도 평화에 대한 의지를 보여준 것으로 높이 평가합니다. 리처드 내정자는 지난 칠월 트럼프 이 기가 출범하면 태평양 정책의 우선순위는 경제 성장이고 무력 충돌은 중단하기를 원한다라고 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 차기 정부가 북핵 문제를 대화로 해결하겠다는 뜻이 반영된 특사 지명에 대해서 적극 환영하는 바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한반도 평화의 새 길을 여는 데 적극적으로 힘을 모으겠습니다. 북미 회담 실현으로 동북아 안정과 한반도 평화의 새로운 전기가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어, 국정안정협의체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대한민국 정정이 매우 불안하고 어, 정치적 불안 요소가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입히고 있고 우리 국민들의 민생도 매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어, 국정을 안정시키고 민생을 회복하는데 네 편 내 편이 어디 있겠습니까? 국정안정협의체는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도 동의하는 꼭 필요한 일입니다. 모든 논의의 주도권은 국민의힘이 가져도 좋으니 국민의힘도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름, 형식, 내용 어떤 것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국정 전반에 대한 이런 협의체 구성이 부담스러우면 경제 분야에 한정해서, 경제와 민생 분야에 한정해서라도 협의체 구성을 요청드립니다.
국민의힘 내부 사정이 어려운 건 이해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입장이 곤란한 것도 이해하지만 정당의 존재 이유, 정치의 존재 이유가 결국은 국가의 안정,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 아니겠습니까? 계산은 조금 뒤로 물리시고 국정안정협의체든 경제 문제에 한정된 협의체든 신속하게 결단하고 함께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계엄이라고 하니까 아, 이거 내란이구나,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 해서는 안 될 일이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도 사실은 보여주기 어려워서 그렇지 눈물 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 지금 김병주 최고위원께서 계엄이 실시될 경우에 기구를 보여주셨는데 저는 뚜렷하게 상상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주민자치센터에 주민등록 등본을 떼러 가시면 거기에 군화를 신고 군복을 입고 대위 계급장을 단 군인이 가장 뒷자리에 앉아서 동사무소 주민자치행정을 지휘합니다. 군수방 옆에는 군수를 감독하는 아마 영관급쯤이 앉아서 그 군정을 다 하고 있겠죠. 이래라 저래라. 군수가 마음에 안 들면 아마 군사재판에 회부하겠지요. 육군 참모총장이 계엄사령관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국정을 다 장악합니다. 국무총리도 거기에 지휘를 받겠지요. 소위 군정이 실시되는 것입니다. 모든 이 사회의 행정 영역에 군인이 최종 결정을 하게 됩니다. 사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 범죄뿐만 아니라 계엄사령관이 아 군사상 필요가 있다고 하면 아무나 민간인 어떤 범죄도 다 군사법원의 재판을 받게 됩니다. 군인들이 쭉 앉아서 군복 입고 재판을 하겠지요. 사법의 독립은 없고 시키는 대로 뭐 유죄든 뭐 징역이든 사형이든 할 겁니다. 입법, 국회 무력으로 침탈을 했던 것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국회 기능은 정지됐을 것이고, 부정선거라고 단정을 한 다음에 선거 무효 처리하고 국회의원들 자격 다 박탈하고 다 계엄 포고령 위반으로 잡아다가 저기 비원 벙커에 넣든지 아니면 상당수가 실종될 수도 있겠지요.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시도를 한 것입니다. 모든 권력을 자기 손아귀에 틀어진 왕이 되려고 한 것입니다. 그냥 꿈이 아니라 실제로 실행했습니다. 다행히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저지했습니다. 이 복잡다단하고 전문적인 세상을 대체 뭘 안다고 군인들이 입법, 사법, 행정을 통틀어 다 쥐고 흔들어 보겠다는 겁니까? 다시는 이런 시도가 생겨서는 안 됩니다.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봉쇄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나오지 말란 법이 있습니까? 지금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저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의 이름을 가진 당이 하는 일을 보십시오. 지금도 반성하지 않습니다. 그 알량한 권력, 이 미쳤다고도 할 수 없는 이 광적인 행위를 옹호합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되살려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시 살아오도록, 그 집권이 복귀될 수 있도록 집단적으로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큰 내란이 진행 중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반드시 이겨냅시다. 그리고 전 세계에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그리고 민주주의의 회복력을 꼭 보여줍시다.